아, 여기 월악 휴게소라고 있다고 해서 왔는데, 와, 휴게소 보세요. 이거 되게 신기하네. 호텔을 개조한 건가? 호텔이 빠지고 있는 건지 호텔 밑에 있는 건지 휴게소가 되게 특이하게 으리으리하네요. 제가 월악산 계곡을 갔잖아요. 그래서 여기 월악 휴게소 식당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입구도 멋있네. 한식, 양식, 커피. 메뉴는 이렇게 있네요. 오, 되게 맛있어 보여요, 전부 다. 안심 스테이크도 팔고. 진짜 식당이네, 식당. 휴게소가 아니고 와인도 이렇게 많이 있고. 지금 쫙 돼 있고. 뭘 시킬까? 뭐 시켜?
세트. 비세트 하나 하고요. 스파게티는 치즈 오픈했고요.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했어요.
오케이. 카페 메뉴도 이렇게 있어요. 스프, 이미 스프 먹었지만 늦게. 괜찮아. 빵.
존맛탱이야.
맛있네. 네, 맛있어요.
맛있네.
깨고 가야지.
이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아니야, 캠핑장에 있어.
대박이다. B세트. 이게 B세트 맞나?
아니야, 술은 얼마 안 나.
네, 맞아요.
우리 알잖아.
장난 아니네.
오래 떠들고.
지금 전부 다 사진 찍느라 난리 났습니다. 나도 사진 찍어야지.
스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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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옛날 맛.
진짜 옛날 맛?
어, 옛날 엄마 아빠가 파인애플이랑 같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맛있어?
그지 맛있어.
스파게티 맛있어. 뭐야? 뭐야?
맛있다. 근데 간판만 휴게소가 진짜 음식점 같은데. 함박스테이크.
여기가 어디 휴게소죠? 월악휴게소. 여기 보니까
자연스럽게 찍으면 안 돼?
이게 무슨 휴게소 음식이야?
아니, 이렇게 맛있어.
그냥 레스토랑 아니야?
그러니까. 뭐 와인도 팔아요.
진짜 맛있어.
아, 괜찮아요.
더 주려고 많아.
나도 내가 줄라 했는데.
감사합니다.
다 먹었어. 졸라 맛있어.
응. 이거 먹으러 와라.
와, 진짜 대박.
나 휴게소가 아니에요, 휴게소가 진짜.
응. 나 약간 가평 휴게소처럼 생각했는데.
여기 지금 돈가스, 함박스테이크, 스파게티, 오므라이스인데 다 맛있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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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맛있어요, 맛있어.
B세트, B.
괜찮아요?
B. 함박스테이크가 제일 진짜 맛있어.
네, 박수.
나 현정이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 양식 입맛에 맞으신 거예요?
내가 술 먹을 때 많이 안 먹어. 그냥 술 없이 밥 먹으면 많이 먹는데.
어제 막 닭꼬치 해달라고 막 하시고. 다 먹을 수 있다며.
안주로 있으면 계속 천천히 계속 먹는 거야.
너도 닭꼬치 해줬어?
안 해줬어.
10분도 안 돼서 저거 다 클리어.
음.
<laughs> 거의 한 8분 됐나? 7, 8분 만에 다 먹었네. 여기 휴게소가 맞다고? 와, 진짜 맛있었어요. 아까 보셨죠? 나온 거. 와, 온 일행들도 진짜 다 맛있다고 극찬하고 저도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는데 내가 그렇게 <laughs> 뭘 맛있게 먹는 걸 처음 봤다고 친구들이. <laughs> 제가 막 먹는 걸 그렇게 막 엄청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서, 근데 지금 엄청 맛있게 먹었답니다. 남들이 보기에도 맛있게 먹었고, 여기 진짜 한번 와보세요 나중에. 한식 양식 있는데 저희는 양식만 먹어서 한식은 말을 못 해주겠고 양식은 진짜 맛있었어요. B세트 먹었습니다. B세트. 여기 그래서 마트도 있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뭐가 있을라나? 여기 월악 휴게소에 이게 큰 무슨 나무라 하죠 이거? 느티나무래요. 370짜리. 굿바이 월악산. 안녕. 아, 여기 좋다. 여기는 이제 상주로 고고.